이리하여 아더는 왕국 각지에서 가장 강하고 가장 용감한 자들을 찾아내어 원탁을 채웠습니다. 베데베르경, 두둑한 배심과 명석할 뻔한 두뇌를 가졌죠. 갈라핫경, 똥쟁이 인생을 벗어나 간지나는 꽃돌이로 변신했습니다. 랜슬럿경, 이야 짜빠 저저 부저 아찌 아우 지나치게 용감합니다. 다음 로빈경, 그는 랜슬럿 경만큼 용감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브리스톨의 사악한 닭들을 모두 살해하였으며 배돈 언덕 전투에서 오줌을 지린 위인이죠. 그 다음은 이 공연의 잘린 경.
미안하오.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 산초.
네, 주인님.
예?
아야, 아니.
예?
정신차려.
이들이 함께 모여 역사의 드높이 명성을 날릴 기사단을 형성하였으니 이들이 바로 원탁의 기사들!
아유, 수고했어. 밥 먹으러 가자. 아유.
너와 나 하나다 하나 되어 싸우자. 전부 다 나눠도
싫은 사람 모르게 하고
내 거 몰래 빼돌리자.
광활한 땅으로 전진을 앞으로.
이리 봐도 또라이 저리 봐도 또라이 그 중에서 얘가 제일 얘가 제일 또라이.
너희의 기사단 무찔러 주리라.
예. 자, 기사들이여, 우리의 왕국은 아직 분열되어 있어. 그러니 그들을 하나로 모으는 것은 이번 여정의 목적이자 나의 사명이요. 그래, 그대들은 이번 힘든 여정에서 무엇을 얻게 될 것 같소? 그것은 바로
티눈, 변비,
치질, 장염, 양념치킨,
양념치킨 같은 소리 그만하시오. 자, 그것은 바로 예,
동맥경화, 뇌졸중,
전립선염, 모유수유, 양념치킨,
양념치킨 같은 소리 그만하시오. 예.
양념.
어이. 자, 먼 훗날 역사는 용감무쌍하고 전설적인 왕에 대해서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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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게 될 것이요.
우리는
물론 기사들도. 너와 나 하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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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하나 둘 셋 노래.
어, 이 스팸얼럿은 뮤지컬 코미디입니다. 그런데 특히 이 작품은 아, 몬티파이튼이라는 그룹의 영화를 뮤지컬했기 때문에 다른 작품보다는 더 작품 속에서 패러디와 풍자가 충만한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이 아더왕과 기사가 이 캐릭터를 살리면서 어, 사회성에 대한 풍자를 저희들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한국 관객들한테 익숙한 부분을 스스로를 패러디하면서 이 작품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어, 정말 이 작품의 본질은 웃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웃음을 관객석에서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의 저희들이 장치와 연습을 했는데 어, 오랜 리허설 동안에 많은 것을 구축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관객분들이 기억에 남아, 남으실 만한 장면이 어, 아무래도 그 헤어스프레이 <laughs> 네, 연예인송에서 헤어스프레이의 주인공 역할을 제가 하고 나오는데 일단 싱크로율이 좀 맞는 것 같아서 신시에서 연락이 올 거라고 <laughs> 저는 믿고 있습니다. 대표님, 대표님 계신데 죄송하지만 저희 신시 대표님 연락 주시면 열심히 임하는 자세로다가 예, 헤어스프레이 열심히 공연하겠습니다. 저희 엄마 데리고 갈게요. <laughs> 저희 엄마, 준하 엄마 같이 가실 겁니다. 예.
저는 사실 제일 힘들었던 거는 창법이었는데요. 그냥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도 없고 그- 그걸 뭐 놓고 뭐 이런기 전에도 그 그러기 전에 그 창법을 창법을 소화하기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영미 언니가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 그리고 되게 많이 언니가 가르쳐 준 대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는 저도 굉장히 많이 즐기면서 하고 있는 것 같고.
Come along, live along, live along, live along, live along,
Run, run, so far, far, what is it? So baby, what is it? So baby, what is it? So baba, so baba, baba, so baba, baba, baba. So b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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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bara
so.
와빠바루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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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빠바바.
원탁의 기사.
뒤지게 잘 들른다. 기사, 신문 기사, 잡지 웹 기사, 오늘의 기사, 원탁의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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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컬러. 자, 완전 좋아 컬러. 자, 좋아하는 컬러. 자, 대박!
우리 원탁의 기사 뒤지게 잘 들어온다. 섹시한 십팔 세 아래 나라 환상의
즐겨요.